재능은 중요하지만 노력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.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나아져야 한다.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다. 나는 비판을 두려워하지 않는다. 그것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기 때문이다. 절대 포기하지 마라. 포기하는 순간 너는 패배하는 것이다. 경쟁은 나를 더 나은 선수로 만든다. 너의 한계를 정하지 마라. 노력하면 무엇이든 가능하다. 성공은 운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다. 사람들은 나를 미워할 수도 있고 사랑할 수도 있다. 하지만 나는 변하지 않는다. 내 인생의 가장 큰 경쟁자는 어제의 나 자신이다.